쿵쿵따 하자, 쿵쿵따.
그래, 쿵쿵따를 하는데 쿵쿵따 모르는 사람 없죠?
몰라요.
그냥 끝말잇기이고 뭐뭐뭐 쿵쿵따 이렇게 넘어가면 돼요.
제시어가 더비 사랑해니까 더로 뭐가 있어?
다섯 판 있는 거지.
더덕.
아니, 세 글자로 해야 돼, 무조건.
아, 안다며요.
그러니까 첫 번째만 더로 시작하면 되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봐, 아색, 아바세, 네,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더보기 쿵쿵따,
기러기 쿵쿵따,
기찻길
쿵쿵따, 기찻길 쿵쿵따.
이거 벌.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공포의 쿵쿵따.
야, 진짜 들어가면 안 돼. 크게 말해줘.
뭐야? 이, 이기고 나온 거야?
아니, 그럼 매니저님들이 들어가 계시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들어갔는데 <laughs> 큐 형이 이겼어. 이겨가지고.
길찾기.
말 못해.
아, 그래?
누구부터야, 그러면?
그럼 저기서부터 해야지, 이제.
아, 저기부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비정상 쿵쿵따.
상남자 쿵쿵따.
자, 이야.
아니, 끝난 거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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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이건 탈락이야. 이건 탈락이야. 어.
탈락이에요, 탈락.
쿵따, 쿵쿵따.
쿵따. 사랑해 쿵쿵따.
배나무 쿵쿵따.
무.
땡.
이거 너무 너무 빡세게 잡지 말고 어 하면서 그냥 넘어가자.
쿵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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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따. 랑데뷰 쿵쿵따.
부가티 쿵쿵따.
티모니 쿵쿵깍 깍.
뭐야, 따는 뭐야 마지막에?
아, 쿵쿵따.
아이, 아니야, 쿵, 아, 무슨 하고 끝나고 따는 뭐야? 아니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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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지 방해.
근데 제이콥 형, 형이 이상하긴 했어. 쿵쿵 따, 따.
쿵쿵카라고 했어.
야야, 이거 스킬이야. 야.
나 한 번도 안 왔어.
나도 나도 나도.
까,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마스크 쿵쿵따.
그.
자, 들어가시고.
와, 진짜 못한다.
와, 와.
크레용도 있고 크레인도 있고.
다 그거 영어예요.
쿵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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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나무 쿵쿵따 쿵쿵따 팍 팍 쿵쿵 <laughs> 팍팍해.
무릎 팍
팍이 뭐야?
아, 박명수.
어, 그렇지. 이렇게 하면 넘어갈 수 있는 거야.
아니, 팍?
왜 다 왜 이렇게 못해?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리어카 쿵쿵따.
카센터.
쿵쿵따 터미널 쿵쿵따.
널판지 쿵쿵따 쿵쿵따
지렁이
이재현 쿵쿵따.
현재다 쿵쿵따. 다 들어와.
와와와 쿵따.
들어가 쿵쿵따 들어가 들어가.
왜? 안 나왔잖아.
아! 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주 멋있어. 고수들만 남았네.
쿵쿵딸 쿵쿵따 쿵쿵딸 쿵쿵따 사우나 쿵쿵따.
나무 팍.
자꾸 나무를 좋아해 쟤는. 아까부터 무슨 개나무 뭐 무슨 나무.
쉬운 걸로.
오케이.
쿵쿵딸 쿵쿵따 쿵쿵딸 쿵쿵따 양머리 쿵쿵따
리어카 쿵쿵따
카센터 쿵쿵따
터미널 쿵쿵따
널판지 쿵쿵따
지렁이 쿵쿵따 쿵쿵따 현재다 쿵쿵따
이재현 다 들어와.
아, 야, 어? 데자뷰인데? 어, 뭐지?
야, 내가 또 예능을 살린 거잖아.
어, 잘했어. 좋은 싸움이었어.
그 단어 되면은 안 되는 거지.
어, 근데 단어가 막
아, 단어가 되면 안 되는 거야 이번에?
그러니까 뭐 막 막 리어카 이렇게 했는데 어 리어카 이렇게 비슷해도 안 돼.
꾹깡깡 막 이런 거.
그러니까 어, 비슷해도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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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건 에릭이 유리한 거 아니야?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딸 쿵쿵따
제지주 쿵쿵따.
제주도!
제주도!
기분 제주!
들어가지요?
들어가.
저희와 그냥 바로 들어가지요?
쿵쿵딸 쿵쿵따.
이제 좀 하! 쿵따.
어, 제일 좋아. 방금 제일 좋아 이랬잖아.
야, 못해가지고.
아니 이렇게 해야 돼.
앙꼬깡.
아, 시끄러워서 여기서 못하겠어. 아.
제일 좋아. 아니 딱딱딱 얘기해야 되는데 계속 아까부터 제지수 제수와 이렇게.
야, 이번엔 케빈부터 가자. 케빈부터.
아, 진짜 너무 웃겨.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제짝쪽.
똑띠딱 쿵쿵따.
딱띠백.
백석숙.
어 백수? 백수.
어, 백수.
백수.
그냥 쓴다. 얘 그냥 쓴다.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락틱탁 쿵쿵따 탁툭콕 탕퉁따 쿵땅나
쿵쿵따. 랑딩롱 쿵쿵따.
중판탕.
판. 판.
땡.
얘, 얘 때문에 못했어. 랑딩롱 이랬는데 왜 갑자기 말도 안 되는 단어 롱으로 시작을 왜 안 해?
롱으로 안 했어요?
랑딩롱 이랬는데 갑자기 축박탁. 이거는 아, 다, 아니, 다, 그- 아니, 다 그렇게 했어.
아니야.
다 안 이어졌어.
아니야, 아니야 이어졌어.
아니야, 얘, 얘도 안 이어졌어.
나 이어졌어.
근데 근데 자연스러웠어.
오케이, 오케이.
자연스러웠어.
다음부터는 이어져야 돼.
지금 지금 무효를 하고 자, 자 제가 심판할게요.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칙착촉. 촉칙칙.
쿵쿵따.
콩탈란 쿵쿵따. 랑칭송 쿵쿵따.
송중기.
송중기! 송중기! 송중기 선배님!
나 사랑합니다. 송중기 선배님 사랑합니다.
오, 육, 칠, 팔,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박락둑 쿵쿵따 독강킹 쿵쿵따.
킹상승 쿵쿵따.
어, 어, 킹상승.
킹 상승! 킹 상승!
킹 어, 킹상승.
위로 간다.
에라이.
나가.
아이 좋아. 시작.
쿵쿵 따리 쿵쿵 따 쿵쿵 따리
쿵쿵 따.
치차팍 팍칙 쿵쿵 따 칙칙팩 백졸락 쿵쿵 따
쿵쿵 따
락킹콩 쿵쿵 따.
콩탁팍 쿵쿵 따 깡통탕 쿵쿵 따.
파킹깡 쿵쿵 따.
깡 깡똥탕.
좋았어 심판.
말 쿵쿵 따리 쿵쿵 따.
이재계는 우리가 할게.
쿵쿵 따.
백착팍 팍촉칙 쿵쿵 따 칙색송
쿵쿵 따
송킹깡 쿵쿵
쿵쿵 따 그냥 웃긴 거야. 그냥 웃긴 거. 그냥 네가
너, 너 발음이 웃겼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픽, 픽이라고 말하면 돼. 북, 북.
아니 그래서 난 뭘로 해야 되는데?
아니, 니형, 니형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형부터 다시 하면 돼. 형부터 다시 하면 돼. 웃겨서 그래.
깡꾹 킥 쿵쿵 따.
칙깡찡 쿵쿵 따.
킹짱
찡을 해야지.
Seven eight 인디안 밥 쿵쿵 따리 쿵쿵 따.
라뚝띠 쿵쿵 따. 띠깡백 쿵쿵 따.
백곡강 쿵쿵 따
강생짱 쿵쿵 따. 상쿵퉁 쿵쿵 따. 송생강
깡콩똥 쿵쿵 따
똥킹깡 쿵쿵 따. 딱띠뚝 쿵쿵 따. 똑똑똑.
뭐야? Five six seven 인디안 밥.
와, 결승전이야? 야.
나, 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우리 하다가 점점 빠르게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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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Five six seven eight 쿵쿵 따리 쿵쿵 따 쿵쿵 따리 쿵쿵 따.
심칭촉
쿵쿵 따 총총총.
총총총. 총세자로?
뭐야, 총총총?
자.
야, 뉴가 우승했네.
어. 나 하고 싶은 게임 있어. 우리 좀비 게임 하자.
어?
여기서 좀비 게임 하는 거 어때?
좋아 좋아 좋아.
이긴 팀한테는 백만 원 상당의 장학금이 있다는데?
야, 한번 하자. 좀비 게임 하러 가자.
했었잖아. 거의 펜션에서 했었잖아.
자, 룰은 일단 좀비는 학년이 형과 저고요. 예전에는 무는 거였는데 무는 게 아니라 <laughs> 내가 이 계란들을 이렇게 깨고 깨려고 이렇게 할 테니까 본인들 계란을 사수하시면 됩니다.
깨지면 지는 거죠.
네, 범위는 어디까지인가요? 어디까지 허용?
그냥 카메라 있는 데까지.
오케이.
잡혀서 좀비 되는 거면 그냥 터치만 해도 아 나 좀비 됐다 이거니까 무조건 잡히면 터치만 해도 아 나 좀비 됐다 이거니까 무조건 잡히면 너가 이걸 찾아서 깨려고 하는 게 나 그게.
근데 무조건 계란을 손에 들고 있자 우리는. 주머니에 넣지 말고.
여기 카메라 밖으로 나가지 않기. 코끼리코 시작.
하나, 둘, 셋, 넷.
어, 어지러워. 어, 근데 이거 너무 잡기가 힘든데? 이거.
잠깐만.
잠시만요.
아니야, 선우야 이쪽으로.
근데 자꾸 날 치고 도망가면 나는 아무렇게나 때린다 그냥.
뒤로 돌고 그대로 쭉 가, 쭉 가, 그대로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그대로 쭉 가.
야, 학년아, 뭐하니 거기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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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기 누군가 있어, 거기 누군가 있어. 올라가.
잠시만요. 잠깐만, 나 이거 룰 수정.
아이고, 선우야.
야, 그거 큐였어, 큐.
미안, 선우야.
선우야, 손 어디 있어? 손. 너 손. 여기 선우야? 오케이. 그쪽 있어? <laughs> 그쪽이야? 그쪽이야?
뭐야 이거? 십 초 안에 자리 잡고 발만 안 떨어지면 돼서 막 이렇게 이렇게 기어다니는 건 가능하다고 하자.
오케이.
오, 사, 삼, 이, 일, 땡!
됐나요? 못 움직여요 이제?
어, 잡히는 계란은 다 깨주겠어. 아까 전에 내 그 당했던 수모와 굴욕들 이런 걸 내가 잊지. 뭐야? 이 뭐야?
<laughs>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뭐야 이거? 숨겨왔던 나의 어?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아! 에? 어? 아! 아! 누구야 누구 계란 깼어 내가.
와, 너무 무서워. 아, 죽었, 죽었다 진짜.
누구야?
뭐야 뭐야.
여기 있다! 선우야 여기 있다!
어디 어디? 계란 어디 있노?
줬잖아, 줬잖아. 들고 있잖아. 들고 있잖아, 빨리 깨.
계란을 깨줄겠어?
잡아. 어디라고요?
아! 아, 계란 닦아야지. 밟았잖아.
좀비 일로 와봐. 좀비 일로 와봐.
좀비 일로 와.
어? 어? 어?
좀비 좀비.
또 계란 밟았어. 아.
일단 펴, 펴, 쫙, 쫙 펴봐.
쫙 펴, 쫙 펴.
어, 야, 방금 지나갔어.
뭐야?
이쪽으로 밀어.
아, 자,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넓, 넓혀, 넓혀.
앞에인 것 같은데 앞에 앞에 뛰어다니는 소리 들리잖아. 소리를 잘 들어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어딘가 있어. 여기 어딘가 있어 지금. 잡히면 죽. 어? 나야, 나야, 나. 아, 나야, 나야, 나야. 선우야, 선우야.
끝이요?
아, 이게 근데 사실 너무 넓어.
나 너무 재밌었어. 우리가 이긴 거지?
어.
우리가 백만 원 받는 거지?
아니, 그 다음 형이 술래야.
술래는 제이콥 큐입니다. 오 초 동안만 바꿀 수 있어요.
너무 짜다.
왜냐면 게임 시간이 짧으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바로 갈게요. 제이콥은 어디 있어요, 형?
응. 근데 우리 찢어지자. 이건 아직도 뭐, 뭐야 이거 에릭이잖아.
다섯. 멈춰 있어야 돼요.
나 어디야?
형 어디 있어? 영훈이 형 잡았어요.
자, 나 잡혔어. 나 잡혔어. 나 잡혔어. 야, 제이콥 일로 와. 제이콥 가만히.
아,
안, 안 돼, 벗어도 돼.
아니야, 벗으면 안 되지.
왜, 왜, 왜 벗어?
잡혔을 아.
다시 제 위치야, 애들. 나는 지금 딴 애들 다 위치를 다 알아. 바꿔야 돼.
시작.
일, 이, 삼, 사, 오. 이제 멤버 스탑.
오케이.
나 바닥에 있어. 어우, 주학년 숨소리였는데? 카메라인데. 아. 케빈?
야, 진짜 무서워.
케빈 잡았어, 케빈 잡았어!
야, 이재현 잡혔어. 야, 이재현도 잡았어. 다 썼어?
오, 사,
사, 삼, 이, 일, 출발.
누구야?
잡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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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좀비야, 좀비.
야, 잡았어. 야, 여기 있어, 여기.
야, 얘 뭐야?
아, 잡았대, 먼저.
아니,
네.
얘 누구냐고.
일, 이, 삼.
준비 시작.
야!
형, 형! 어디야?
어, 발바닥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서 소리 나. 여기서 부스럭대.
나 잡혔어.
상현이 형이야?
나 잡혔어.
야, 잡혔다!
아, 힘들어. 내가 어디야 지금? 야, 뉴 빨리 잡자.
뉴 잡혔어. 뉴, 뉴, 뉴 잡혔어.
뭐?
누구 잡아야 돼요, 이제?
선우.
여기 있지. 어? 나, 나, 나. 어, 야.
선우, 선우 좀비였어요?
아니.
선우 좀비 아니었어?
아, 야, 나 좀비잖아.
좀비 아니야.
예. 선우 잡혔어.
안마 의자 없어.
전화해봐, 누가 주현이 형한테.
<laughs> 여기 뭐가 있어요? 여기 누군가가 있어요. 여기.
찾았어?
아니, 여기 누가 도망간 것 같아.
케빈이지?
도망가면 안 되잖아.
여기 누가 물컹거리는 게 있었단 말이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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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도망치지 마, 씨.
어, 뭐야, 이거 뭐야? 누구야? 나 잡은 것 같은데? 누구야? 야, 여기 이거 뭐야? 아, 예, 예, 예. 야, 잡은 것 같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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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이제 주현이만. 다시, 다시.
다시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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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좀비들 손잡아.
빨리 주현이 형 잡아봐.
여기서 숨소리 났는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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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알람 누구?
야, 여기 있다가 도망가야 누구였어?
나, 나, 나.
나 계속 여기 있었어.
여기서 숨소리 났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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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도망치지 마, 씨.
끝났어?
아니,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한 명 어디 있어?
그게 아니라 여기는 어떤 공간이야?
어디 있어?
아, 일단 주연이를 찾아, 주연이를.
야, 빨리 움직여, 빨리.
어! 누구야?
손잡아, 손잡아, 손, 손잡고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한 번에 같이 가, 한 번에.
아니, 내 뒤에서 날 때린다니까. <laughs> 주연이 형이 뒤에서 날 때린다고. 내 뒤에 있다고, 내 뒤에 바보들아. 어. 시간 끝났어요? 네, 네. 잠시만.
뭐하냐? <laughs> 뭐해?
야, 장학금을 또 받아, 제이콥이? 제이콥이?
아야, 키오랑 같이 받지.
백만 원 상당의 컨텐츠 장학금. 컨텐츠, 컨텐츠에서 백만 원 쓸 수 있나?
필요해. 형, 나 이거 쓸게. 고마워.
아, 뭔 소리야. 지금 쓰겠습니다.
뭐 지금 써.
워터파크 하고 싶은데?
워터파크?
워터파크, 워터파크.
자, 이제 끝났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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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우리 게임 하나만 더 하자, 하나만.
야, 야, 뭐, 어, 어떤 거?
나 하고 싶은 게임 있어. 그 양세찬 게임 알아요?
아, 세찬이 형 내가 잘 알지.
양세찬 게임을 일단 이동을 하고 나서 설명을 하자.
그래, 그래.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가?
그 오락실.
우리 그냥 게임하면 재미없으니까 내기 할까?
좋아, 좋아.
우리 저번에 구팔즈 회식 했었거든. 네, 그 다음 컨텐츠 회식비 내기 어때?
아, 좀 크겠는데, 그거는.
그건 제이콥이 사야지 그냥.
뭘? 형 백만 원 받았잖아.
그 오늘도 받았잖아.
그거 어디다 썼어?
어떨?
아무튼 그러면 못 맞히는 어, 팀이 회식비 쏘는 걸로 하고 다- 다들 양세식 게임 아시죠? 양세찬 게임.
양세식?
이거 뉴형 절대 못 맞춰.
큐야, 나 봐봐.
형, 뉴형 형한테 졌어.
저부터 상현이 형한테 그 질문할게요. 춤을 잘 추는 사람이에요?
어, 춤도 춘 적 있었던 것 같아. 응. 너무 어려운데. 배우야?
오, 네. 전문직이야?
전문직 아니? 전문직 아니야.
전문직.
전문직이야?
전문직.
때로는 전- 전문직이죠.
아니, 때로는 얘 전문직 모르는 단어들이 오늘
아니, 일을 안 해.
전문직이 아니지.
전문직이야.
한국 사람 이름이야?
저거 자체가 직업이야, 쟤는.
아니?
아, 봐봐. 주황 내 이럴 줄 알았어.
사람이야?
어. 남자야?
그런 거 같은데?
그건 뭐야?
멤버들이 알려줘, 멤버들이 알려줘.
결혼했어요?
미혼이야. 최근 작품을 했어, 이분이?
어.
오케이.
어, 어. 영어 이름이야?
영어 이름이야.
영어 이름 맞지?
외국 사람 이름이야?
그치, 뭐 한국 이름 아니면 외국 사람 이름이겠지?
아니, 아니라고 했는데 외국 사람 이름이었는데.
캐릭터 캐릭터냐고.
캐릭터 아니야?
아, 그럼 외국 사람 이름?
진짜 못한다 애들 정말.
남자야?
아니?
오케이.
자, 아 이게 그 캐릭터지. 그러니까 사람이 아니라 캐릭터지.
아니야.
맞아? 아닌 거?
어, 아닌 거면 우리가 이상 어, 말할게.
아, 그래?
직업이 배우예요?
내가 봤을 땐 배우지.
직업이 많은데 근데 주로 하는 거는 이제 약간 주방 쪽에서 요리를 하고.
근데 그렇게 안 해줘도 돼, 형. 그렇게 안 해줘도 돼.
아니, 못 맞출 것 같으니까 얘기하는 거지 뭐.
아,
나는 나한테는 배우로 배우님으로 좀 와닿았어요.
많이 주는
키가 커?
어, 저보다는 좀 큰 것 같아요.
너보단 크겠지.
맞지 맞지.
야, 말 잘했다.
노래를 부르는 직업이야?
아니. 여자야?
아니. 아이돌이야?
아이돌 아니야. 일단 형 이 사람 모르는 것 같은데.
근데 대충 알아.
래퍼야?
아니야. 우리 멤버랑 관련된 프로그램을 했어요?
어, 프로그램은 안 했는데 이 프로그램은 넌 무조건 봤을 거야.
헉, 백종원 선생님이 아니네 그럼?
김지원 배우님이랑 나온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배우셔?
맞아 맞아.
내가 이름 들으면 알만한 사람이야?
어, 백 퍼센트. 배우야?
근데 정답을 외쳐도 돼?
형 외쳐도 돼.
어. 정답 김수현. 맞죠?
와우.
어떻게 알았어?
다 가늠이 되죠.
직업은 아닌데 연기해본 적은 있어. 영화 출연한 적은 있어.
할 수 있는 걸 줘야지. 나는 뭐야?
한국인이야?
아니야.
저 존재를 파악해봐. 뭐냐고 물어봐. 저 존재.
잠시만, 나 내가 뭔 질문했지? 아, 형.
어.
가수야?
아니야.
어, 잠깐 노래 안 부르고.
나 뭐라 했지?
요리사야?
어, 요리, 요리사, 요리사지.
와, 진짜 모르겠다. 백종원 선생님밖에 몰라요.
몇, 몇 년도에, 몇 년도에 활동했던 사람이야?
형! 형이 했던 질문 중에 제일 현명했어.
근데 얘가 몰라.
아, 근데 아주 오래전이라 해.
아주 오랫동안 활동했어. 우리보다 선배야.
너무 선배고 우리 아, 엄마 아빠보다도 선배일 거야.
나 이제 마, 맞추면 되는 거잖아. 일단, 일단 먼저, 먼저 하고 있어봐. 생각하고 있을게.
노래하는 사람이네.
아니?
어?
전혀. 가수야?
아니, 알아면
가수 아니야. 자, 내, 내가 질문하면 끝이지.
어.
허를 찌르는 질문을 해주겠어.
잠깐만, 저 맞춰볼게요. 캐릭터일 것 같은데?
응, 그 맞추세요.
미키마우스 아니에요?
땡. 자, 선우 질문.
까비. 자, 그러면 이 마지막 질문으로 모든 걸 <laughs> 뒤집어 줄게. 뭐라 써 있어?
야, 진짜 진짜.
자, 할게. 어. 레전드야? 리, 레전드야? 살아있는.
Legend of legend야.
그냥 정답 외치세요. 하나, 둘, 셋.
저 기권. 에마 스톤.
홍금보.
자, 봐보세요.
이름표 확인. 아, 스폰지밥.
몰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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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뭐 신데렐라를 골랐어.
아, 한번 한번 체크하자.
한 번씩 체크해.
봐봐. 너 뭐야?
자, 케빈부터 시작.
실제 인물인가요?
그렇죠.
오케이.
캐릭터인가요?
네. 오! 캐릭터인가요?
네. 운동선수인가요?
아니요. 어, 실존 인물인가요?
아니요.
어, 야, 아니 클리어하게 해줘야지 대답을.
아니라고요.
아, 맞아?
왜 화내는 거야?
너 왜, 왜 화내?
배우, 배우인가요?
아니요. 음... 사람의 형태인가요?
상황에 따라 달라요? 나보다 나이 많은가요?
적어요. 게임 캐릭터죠?
아니요. 어, 아, 일 수도 있는데, 근데 주는 그게 아니에요.
주는 확률이.
그러니까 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거를 게임을 해본 적이 없고.
게임 캐릭터도 일 수도 있는데 아닐 수도 있다고?
어, 어. 근데 주가 그게 아니에요. 일본 애니메이션 캐릭터인가요?
아니요. <laughs> 가수인가요?
네. 제가 좋아 애니메이션 캐릭터인가요?
음... 맞죠? 네, 맞아요.
너무 착하다. 나 동생이랬지. 남잔가요?
남자예요. 얘 돈 많죠?
어. 아, 근데 만든 사람은 돈 진짜 많을 거예요.
많이 벌었을걸?
와, 야, 다 주긴 했다.
정답! 아이언맨.
땡. 탈락! 그러니까 두 번씩 읽기로 합시다.
저희 좀 빨리 진행하고 있으니까. 네.
어, 미국 애니메이션 캐릭터인가요?
네.
아, 미국이에요?
미국인인가요?
아니요. 자, 포켓몬스터 캐릭터인가요?
음, 때로는 그렇죠.
아니요, 맞아요.
나 뭔지 알 것 같아.
그럼 말해. 두 번 있다.
메타몽. 오! 와, 맞아? 어. 와! 사람의 형태에서 아닌 거 그것 때문에 정확히 맞췄어. 메타몽.
어, 아, 혹시 국적이 어떻게 되나요?
미, 미국, 미국.
미국인이에요?
내가 뭐라 했었더라?
야, 현재야, 질문을 나처럼 해봐.
저보다 동생인가요?
동생은 맞아요.
살아온 세월은 더
어떻게 보면
아,
길죠.
형보다 인생, 인생을 더 오래 살았지.
오래됐나? 아니면 그, 그럴 수 있어. 자, 나 어, 디즈니 캐릭터인가요?
아닙니다. 여자 아이돌인가요?
아니요. 여자 아이돌 춤도 굉장히 잘 소화해요.
어, 많이 도와줬다.
많이 줬다.
나 진짜 최고 힌트 줄게.
네.
너 닮았어요. 볼트!
오, 볼트!
영화에 나오죠?
영화에 나와요.
아니, 스파이더맨!
이러면 너 땡이 아웃이야.
아니, 형.
이 정도면 그냥 집에 가야 돼.
자, 자, 디즈니가 아니고.
형, 힌트 줄게. 색깔을 물어봐봐, 색깔을.
무슨 색이에요?
초록색이요.
정답!
네.
헐크.
아, 아깝다. 정답!
뭘?
나 끝났어. 루피!
네. 아니요.
자, 정답. 더보이즈.
인크레더블 헐크!
아니에요.
형, 저기 들어가 생각하고. 실제로 제가 접근한 적이 있을까요?
어, 지금은 접근하고 있어요?
아우. 지창민.
맞아요.
야, 멍청이들 집합해.
집합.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니, 빠만 낸다니까.
오늘 오늘 김선우. 아니, 나 내가 쏘려고 했어.
맞지?
이겨야 되니까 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심리전이야.
그냥 상품권 쓰려고 했는데.